온우야, 출발. 외동놀이 시작.
온우야 그때 예 해줘. 예.
예. 해줘. 이온우, 우리 어디 가게?
예. 예.
예. 출발. 맛있어, 이온우? 맛있어요? 두부과자? <laughs> 맛있어요? 이온우 씨. 온우야, 우회전입니다. 온우 양말 어디 갔어? 이온우 왜 왼발이세요?
청춘은 지금.
온씨 왜 왼발이세요? 벗어 던졌어요? <laughs> 통통하시네요, 발이. 초당순두부 먹고 있어요. 맛있지? 많이 잘 먹어요. 사진도 찍어줘.
이현우.
네. 이현우! 우와, 예쁘다. 우와, 온우야, 이게 뭐야? <laughs> 휘둥그레. 무섭대, 무섭대.
이현우.
<laughs>
아, 겨울이다, 겨울. 아, 추워, 아, 추워, 아, 추워.
멋지다. 호랑이.
우와. 쫄본.
간다.
우와.
사진도 찍어요, 뭐 영상 찍으면서.
어, 갔어. 갔어. 우와, 우와, 물 들어왔다, 물 들어왔다. 이현우 물 들어왔다, 물 들어왔다. 우와. 왜, 이현우.
무서워, 무서워. 우와, 이게 뭐야? 이게 오늘 아빠한테 가. 왜 붙어버렸어? 오, 반딧불이다. 우와.
너가 와요.
우와, 예쁘다, 온우야. 진짜 예쁘다. <laughs> 온우.
이현우, 이현우, 이현우.
예, 귀여워. <laughs> 왜 멈췄어, 그래기? <laughs> 아, 귀여워. 온우야.
우와, 밝다.
온우야.
이현우, 언니. 우와, 밝다.
온우다, 온우. 안녕, 온우야. 안녕. 어이구, 어이구.
안녕, 오늘 안녕 잘하지. 호텔 이현우.
아니야, 이쪽으로 가봐, 엄마.
엄마. 뜨드드드뜨. 뜨드뜨. 우와.
오늘도 나왔어요.
온우, 여기 추워.
뭐 밑에.
아빠 어디 갔어, 온우야? 거기 온우 침대야.
어, 들어가고 싶어? 저기 있어. 자, 엄마, 엄마.
어때?
오늘 어때? 이거 꺼줄까 이제? 야, 우리 저녁마다 맨날 이렇게.
<laughs> 오늘 이거 뭐야? 우와. 우와.
우.
우와. <laughs> 찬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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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방. 찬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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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방. 찬방, 찬방, 찬방. 근데 이거 가습기 없어도 되겠다. 찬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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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방. <laughs> 찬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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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방.
쳐주세요, 쳐주세요. 손 쳐줘야지, 손. 딱히.
박수. 아, 족욕 정도는 해야겠다. 촉촉하게.
물놀이를 좋아하는 온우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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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우예요. 어? 알았어.
<laughs> 재밌어, 올라오는 거, 온우야?
오, 셀프 얼굴 닦기 좋은데?
신나나 봐.
닦아도 되겠다.
지금 슬슬 닦여봐. 방울아, 맛있어? 비싼 거야. 좀 짜. 아, 온우랑 나랑?
음.
됐어. 맛있다, 그치?
응? 떨어졌어? 근데 스시 너무 맛있는데? 아. 벌써? 아. 우와. 맛있다, 온우야. 밥 줘? <laughs> 아하하하하. 응. 맨날 맥주 안주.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laughs> 이단호 빨리 자, 이제.
좋겠다. 이거는. 오빠, 이거 봐, 이거 봐. 맛있게 먹어.
네, 어머니 감사합니다.
잘 놀다 와.
네.
고구마.
<laughs> 엄마, 엄마, 아, 이러네. <laughs> 어? 오늘 짠!
짠.
짠. 짠. 짠. 엄마 알려주잖아, 짠 어떻게 하는 건지.
짠.
짠. <laughs> 뭐야? 협조해야지.
졸려, 졸려.
아빠가 독차지할 거예요. 5성급 호텔 좋습니다. Very good.
아들 덕분에 속초 바다를 보면서
바다가 안 보여.
밤바다 오랜만이네요.
자, 화이팅!
짠. 엄청 예쁘다, 온우야. 또 나오니까 그렇게 안 춥네.
아주 그냥
아, 일로 이렇게 내려가나 봐.
바다다. 와, 멀리 봐, 멀리.
와.
멀리 보세요, 우리 연우씨. 아우, 눈부셔. 우와, 좋다. 다음에는 우리 롯데리츠 어디야?
와. 온우야, 속초해수욕장이야. 여기 봐봐. 짜짜. 우와. 으레기 감기 걸리겠다. 온우야, 이게 뭐야? 온우야?
코 빨개졌어, 우리 아들.
그니까. 하나, 둘, 셋. 응?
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아주 좋아. 우와, 우리 오늘 멋지다.
밑에 뭐야?
우와.
끙스끙스 하고 있어. 기분 좋은가 봐. 끙스, 끙스. 끙스, 끙스, 끙스.
아, 멋지다.
우와. 우와, 멋있다, 온우야. 왜?
저는 자꾸. 어느, 어느, 아이고, 이뻐라.
우와.
어느 이뻐. 아이고, 이뻐라.
온우야.
거의 꼭대기다, 이제.
우와, 우리 꼭대기야, 이거는.
우와, 멋지다. 우리 오늘도 밑에 계속 보는 거야? 샤레레레레. 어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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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우와, 예쁘다. 여기, 여보, 여기서 우리가 있을 테니까.
유?
<laughs> 울산바위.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왼쪽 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세요.
이현우 이제 집에 가겠어요. 우후. 푹 주무셔.
두 번째 도로에서 왼쪽 고속도로.